사랑하는 성도님들, 좋은 금요일입니다. 벌써 한 주가 다 지나갔네요. 오늘 또 금요일 하루 또 힘내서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에스겔 살펴보고 있는데 오늘 이제 20장 마지막입니다. 오늘 이제 33절부터 49절까지 쭉 보게 되는데요. 두 부분으로 크게 나눠지죠. 33절부터 44절까지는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이야기를 하신 하나님이 나오고, 45절부터 49절까지는 또다시 이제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눕니다. 이 에스겔서도 그렇고 많은 선지서들이 그렇듯이 일방적인 하나님의 심판만으로 끝나는 경우는 잘 없어요. 대부분 다 하나님의 심판과 또 회복하심을 계속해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가 볼 때는 이게 뭐 약간 지킬 앤 하이드 같은 그런 느낌 받을 수도 있는데, 사실 그게 아니라 그런 죄인들을 여전히 사랑하시고 또 공의로 그들을 심판하실 수밖에 없지만 또 회복시키실 수밖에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오늘 좀 살펴보고 싶은 말씀은 43절입니다. 거기에서 너희의 길과 스스로 더럽힌 모든 행위를 기억하고 이 행한 모든 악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미워하리라. 아멘. 사실 굉장히 싫은 상황이지만 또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굉장히 바라는 상황이죠. 사실 우리가 우리 죄를 직면하고 받아들이는 것, 그 누구도 좋아하는 사람이 없거든요. 근데 오늘 이 본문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시거나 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깊은 절망 가운데 두셔서, 아니면 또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그 죄악 앞에 서게 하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었던 그 죄들, 잘못했던 것들이 생각나고 그것 때문에 스스로가 미워질 수 있다면 그것만큼 또 복된 것이 있겠는가라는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사실 이게 정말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미워할 수 있을 때, 그때가 어떻게 보면 진짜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 죄를 미워하는 그런 단계에 이제 이르게 되는 거거든요. 사실 그리스도를 믿고 나면 우리 스스로가 미워지죠. 그래서 우리가 또 그렇게 스스로의 모습을 괴로워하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들을 한탄하게 되는데, 또 여러분 잘 아시는 또 윤동주 시인의 십자가라는 부분의 모습에서도 그런 모습이 이제 나오지 않습니까? 자기 자신의 스스로를 굉장히 보면서 가슴 아파하고 괴로워하는 한 사람의 모습이 나오는데, 조금 저는 요즘 이런 모습들을 많이 바라거든요. 제가 제 모습 속에서 절망할 수 있고 또 그리스도 안의 소망을 찾을 수 있으면 그것만큼 복된 인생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 과정을 통해서 또 겸손해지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내가 여전히 자랑스럽고 내가 좋은 그리스도인인 것 같이 느껴지고 그러신가요? 아니면 하나님 앞에서 여전히 나는 죄인이고 늘 하나님 앞에서 부족한 사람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서 있고 내가 여전히 죄를 온전히 미워하지 못하는 것들을 보면서 슬퍼하고 아파하는 사람인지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도 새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죄를 미워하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겸손하게 우리 무릎 꿇고 지난 날의 무지를 돌이킵니다. 이제 다시 일어나 주 얼굴 구하니 오직 말씀과 기도로 나아갑니다. 찬양받기 합당한 나의 하나님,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성령 부어주시리. 주의 얼굴 구하오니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합니다. 내 평생에 오직 소망 주 경외하는 것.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말씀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정직하게 보기를 원하고 겸손함으로 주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의 죄를 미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상 성도님들 또 금요일 토요일 잘 보내시고 주일날 교회에서 뵙겠습니다. 축복합니다.